갑자기 길거리 인터뷰를 당했어. 내가 난야절을 보내지 않을 것 같다고 뭐하냐고 물었어. 너한테 전화했지. 스피커폰은 안 켰으니까 하고 싶은 말 다 해도 돼. 내가 진짜 전화 거는 걸 보고 오히려 그 사람들이 더 놀라던데? 지금부터 몇 가지 질문을 좀 할 거야. 서로에 대해 얼마나 잘 아는지 보겠대. 관심 있어? 생일, 기념일, 처음 만난 장소, 그리고 상대가 오늘 입고 있는 옷. 음, 마지막은 내가 한 질문이야. 이따가 네가 날 못 찾을까 봐. 그리고 힌트를 좀 주자면 이 옷은 오늘 밤 이벤트랑 관련이 있어. 집에 가는 건 맞아. 근데 우리의 집으로 갈 거야. 잘 모르겠어? 아니면 내가 지금 주소를 얘기할까? 우리의 N... 오늘 밤 집에서 작은 무도회를 준비했어. 우리 둘만 있을 수도 있어. 둘이서 달도 보고 춤도 추고. 네가 오는 걸 알고 서준, 서훈이 난야절 특색 대회를 준비했거든. 크로우에서는 크로우 방식을 따라야 해. 원거리 사격 대결이야. 그 둘이 옥상의 사정거리 안에 코어를 표적으로 놨어. 명중률이 가장 높은 사람은 나한테서 더 좋은 코어 몇 개를 고를 수 있어. 관심 있으면 지금부터 생각해봐. 날 인터뷰하는 사람들 말이야? 진작에 녹화는 못 끝냈어. 영상도 자진해서 내게 넘기고 허겁지겁 도망쳤어. 그러게 처음부터 내가 난야절 보내러 왔다는 말을 믿었어야지. 하지만 네가 와서 같이 있으면 그런 문제는 더 이상 없을 거야.